지금 이 시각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가 고양 킨텍스 제이 전시장에서 열리는 중앙 수도권 선대위 출범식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없는 위대한 도전으로 나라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문 후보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경제를 발전시키고 민주화를 이룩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오늘은 또다시 위대한 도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피와 땀과 눈물로 지켜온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도전은 절박합니다. 저는 우리가 처한 오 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저의 모든 것을 걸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정치 불신의 위기입니다. 정치는 국가 진로를 이끄는 방향타입니다. 방향타를 잃은 배가 제대로 항해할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갈 길을 잃고 헤매는 근본적인 이유는 국민이 정치를 신뢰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믿을 수 있는 정치, 따를 수 있는 정부, 새로운 정치가 꼭 필요합니다. 둘째, 성장 잠재력의 위기입니다. 지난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은 겨우 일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경제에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의 전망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불공정한 재벌의 지배구조와 경제력 집중, 단가 후려치기 같은 불공정한 하청구조, 골목경제까지 넘보는 재벌의 횡포, 수출과 내수, 지역 간, 계층 간 불균형, 이런 불공정, 불균형 경제구조를 해결해야 합니다. 공정과 균형, 공존과 상생의 경제구조를 만들어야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일자리의 위기입니다. 사회로 진출하는 청년들에게, 또 직장에서 밀려난 장년들에게, 스스로 생활비를 벌어야 하는 노년들에게 좋은 일자리의 벽은 너무나 높습니다. 청년들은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한창 때에 직장을 잃은 사람들은 갈 곳이 없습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지 않고서는 국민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일자리가 있는 경제, 출근할 곳이 있는 하루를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불안, 넷째, 불안의 위기입니다. 중산층과 서민은 오늘이 힘겹고 내일이 불안합니다. 어디 기대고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묻지마 범죄가 창궐하는데도 국민은 보호받지 못합니다. 어린이와 여성은 밤길이 무섭고 어색한 곳이 두렵습니다. 불산가스가 바로 곁에 있어도 국민은 그 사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살률도 세계 최고입니다. 그만큼 국민의 삶이 불안하고 힘듭니다. 이제 전면적으로 이 위기에 맞서야 합니다. 더 이상 국민을 현재와 미래의 불안에 떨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안전한 나라, 삶을 지켜주는 복지, 기댈 수 있는 국가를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다섯 번째 위기는 평화의 위기입니다. 국민의 정부와 참여정부는 반세기 동안 얼어붙었던 휴전선을 녹여냈습니다. 두 차례의 남북 정상회담으로 분단의 역사에서 큰 물줄기를 돌려놓았습니다. 그러나 이명박 정부는 무지, 무능, 무책임의 삼무정책으로 한반도 평화와 안보를 송두리째 망쳐놓았습니다. 서해와 휴전선이 늘 조마조마합니다. 북핵 문제도 더 어려워졌습니다. 한반도 평화의 물꼬를 다시 터야 합니다. 평화경제의 심장이 힘차게 뛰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바꾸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라면 그 어떤 위기도 극복하고 새로운 나라, 새로운 세상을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문재인 정부는 미래의 희망과 꿈을 담는 정부가 될 것입니다. 경제민주화로 불공평, 불공정의 경제구조를 과감히 고치겠습니다. 수출과 내수,
네, 민주통합당 문재인 후보는 출범식을 통해서 다섯 가지의 위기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소상공인이 상생하는 새로운 성장 모델을 만들어
정치 불신의 위기와 성장 잠재력의 위기, 또 일자리의 위기, 불안의 위기, 평화의 위기가 있기 때문에 이 오 대 위기를 극복해 나가겠다라는 의미의 출범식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청순한 경제를.